자, 316번을 볼 건데 일단 미리 말할게. 선생님은요, 너희들이 315번을 보고 봤다라고 가정하고 이거를 풀 거야. 315번을 반드시 영상을 시청하세요. 이거를 안 본 사람은 316번 절대 못해요. 내가 315번에서 진짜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이거를 꼭 듣고 반드시 듣고 316번을 봐. 나 315번 들었다라 가정하고 그 다음에 이거 들어갈 거야. 알겠죠? 자, 일단은 닫힌 구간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있어. 그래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두 개의 함수 gx랑 hx를 정의했는데 gx는 fx 더하기 절대값 fx로 정의했고 hx는 fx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로 정의했어. 그러면 315번을 들었다고 가정하고 들어갈게. Gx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야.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이제 양수일 거니까 fx 더하기 fx에서 2의 f의 x가 될 거고, fx가 0보다 작을 때에는 절대값이 이제 마이너스를 붙이고 바뀌어질 거니까 0이 되겠죠. 그지? 이거의 의미는 이제 뭐냐면 그래도 불안하니까 한 번만 더 설명을 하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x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예를 들어서 그냥 fx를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y는 fx를 그려볼게. 그럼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는 x축보다 같거나 위쪽을 얘기하는 거야. 거기는 원래 함수 fx의 두 배만큼 그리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이렇게 더 가파르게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fx가 0보다 작은 건요, x축보다 아래쪽을 얘기하는 거야. 걔는 다 뭐로 그리라는 거야? 그냥 0으로 그리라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앞에서 315번에서 굉장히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두 번 설명하진 않을게. 자, 그럼 봐봐. 우리 gx의 그래프를 바로 한번 그려볼 건데, 일단은요, 원래 함수의 두 배니까 원래 함수 fx 있죠. 이거 두 배 한 거를 그대로 그리자. 그러면 일단 그대로 여기 마이너스 1은 지날 거고, 여기 이만큼이 마이너스 1이니까 그대로 두 배 해버리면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그 다음 여기 함수값 2분의 1도 두 배 할 거니까, 어이구야, 두 배 할 거니까 1 이렇게 찍히면서 찍힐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두 배 하면요, 그만큼 두 배만큼 올라갈 거니까 여기에 1이 이렇게 있고 1이 이렇게 있고 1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려지겠네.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죠? 근데 여기서 잠깐, 우리 gx잖아, 그지? 내가 fx의 두 배만 그린 거야. 일단 그려놓고 본 건데, 이 상태에서 0보다 크거나 같은 쪽, x축보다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x축보다 같거나 위쪽은 그대로 그리라 그랬으니 그대로 그리고, 그럼 여기랑 여기랑 여기는 이제 그대로 그려질 거야. 그 다음에 fx가 0보다 작은 쪽, x축보다 아래쪽은요 0으로 그릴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지금 이 빨간색이 뭐가 되는 거냐면은 gx가 되는 거야. 알겠죠? Gx가 되는 거고 기역을 보니까 맞는 말이죠. Gx, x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은 0이잖아. 좌극한, 우극한 보세요. 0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이번엔 hx를 볼 건데 hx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 좀 보면 되겠네. F의 마이너스 x는요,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거고 얘는 y축 대칭이에요. 그럼 실제로 내가 y축 대칭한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지. Y축 대칭 그대로 시키면은 점 그대로 점일 거고 겹치지 않게 두 개 찍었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지? 빨간색이 지금 f의 마이너스 x야. 그 다음 fx랑 f의 마이너스 x를 더하래. 더하라 그랬으니까 더한 그래프를 오른쪽에다 여기다 그려보면은 이렇게 될 거야. 일단은 여기랑 여기랑 더하면은 2분의 1이네요. 잠깐만. 여기 마이너스 1 잡고 2분의 1 잡고 이렇게 가서 일단은 이 점을 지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더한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갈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딱 점 있잖아. 여기 검정색 2분의 1과 빨간색 2분의 1 더하면은 여기쯤 해가지고 1이 찍히겠네. 이렇게 찍힐 거고, 그 다음에 이게 y축 요거 대칭일 거니까 오른쪽은 그대로 그려주면 되겠네. 이렇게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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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려주면 되고, 여기 바로 뭐냐면은 h의 x예요. 즉 fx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가 돼. 오우, 미안해요. 놀랐슈. 이렇게 f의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문제 뭘 물어봤냐면은 절대값 fx는 0에서 연속이냐 물어봤거든. 그럼 절대값은요, 다시 한번 여기 전체에 절대값을 탁 하고 씌운 거잖아. 그러면 x축 아래쪽이 위쪽으로 뒤집어 올라갈 거니까 여기랑 여기에 대해서 1 마이너스 1 딱 맞네. 이렇게 뒤집어 올라갈 거니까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그린 부분 있지. 이거 약간 이 모양 뭐라 그래? W? 뭐라고 하던데 이 모양. 이 모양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Hx의 절대값이 되는 거야. 이것도 볼까? 얘는요, x는 0에서 연속이 맞죠? 그죠? 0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잖아. 연속이니까 니은도 맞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디귿을 볼 건데, gx에 곱하기 절대값의 hx가 0에서 연속이냐를 물어봤으니 0에서의 좌극한과 0에서의 그 지점 함수값과 우극한을 보면 되겠네. Gx는요, 0 마이너스는 0이고요. 0은요 1이고요. 0 플러스는요 0이죠. 그 지점 1이잖아. 곱하기 hx는요, 0에서의 좌극한도 1이고 0에서의 우극 그 지점도 1이고 다 1이네. 그죠? 얘는 0이 1이고 얘는 0이잖아. 같아 달라? 다르기 때문에 얘는요, 연속이 아니라 무슨 연속? 불연속이 될 거니까 디귿은 틀렸고요. 정답은 3번 기역 니은이 되겠죠? 야, 진짜 쉽지 않다. 꼭 315, 316번 완벽하게 연습해주세요. 마무리할게요.